안녕하세요. 쉬운 우리말을 짧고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 알아볼 외국어를 준비해 오셨다고요?
K&R인데 혹시 다들 들어보셨나요?
K&R은 Kiss and Ride의 약자입니다.
Kiss&Ride가 무엇이냐면 이제 자동차를 승용차가 도착을 했을 때 운전자는 내리지 않고 옆에 타고 있는 여행객만 환승을 위해서 내리는 건데요. 승용차는 주차를 할 수 없는 공간을 의미를 합니다. 한글문화연대랑 저희 우리말 가꾸미가 우리말로 순화하는 활동을 펼쳐서 지금은 한글 단어로 대체가 됐고 또 많이 사용도 되고 있습니다.
바꾼 우리말 무엇인가요?
네, 국토교통부 고시에서는 배웅정차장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도록 권고를 했고, 국립국어원 제51차 말다듬기 위원회에서는 환승정차구역이라고 지정을 했습니다.